자, 그렇습니다. 우리 마롱이들. 오늘 배드워즈에 쌍검을 쓰는 키트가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바로 들어왔습니다. 저기 이블린? 오? 얼마야? 999 로벅스라고? 뭐 오케이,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블린.
이블린, 상대를 공격하여 영혼을 뽑아냅니다. 이 영혼을 흡수하면 공격력, 이동속도 버프를 얻습니다.
오? 아, 잠깐만, 크로마 들어갔는데? 오. <laughs> 와, 이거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색깔이 변하네요. 무지개처럼. 스킨 퀄리티 좋아요. 좋아, 전용 무기가 뭘까? 전용 무기. 어? 전용 무기가 없는데? 그럼 쌍검은 어떻게 쓰는 거야? 그리고 테니스 라켓이라는 게 새로 나왔고 여기 폭발하는 볼도 있네. 이 에메랄드. 와, 그럼 오늘 테니스 라켓도 한번 써봐야겠다. 일단 바로 중앙으로 갑니다. 오, bounty다. 친구야. 뭐야? 그거 어디서 먹은 거야? <laughs> 아빠. 오, 잠깐만. 아, 나 얌전하게 돌아갈게. 친구야, 나 얌전하게 돌아갈게. <laughs> 잠깐만. 와, 여기 벌써 가죽 갑옷 입고 나왔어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어떡하지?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<laughs> 아, 아직 쌍검이 준비 안 됐단 말이야. 도도가 도와주러 왔는데 미안해. 네 도도 내리게 해야 돼. 어? 이게 뭐지? 이게 뭐야? 어? 어? 내가 뭐 잘못 봤나? 이동속도 갑자기 오르고 난리 났었는데 방금? 적을 때리면 뭔가 효과가 나오나 보네요. 여기 이 친구 있거든요. 나 가면은 분명히 이거 까려고 할 거란 말이야. 양털. 소용없어. 한 대만 더 치면 되는데. 한 대만 더 치면 되는데. 아까워. 아, 왜 공격이 안 다? 안 다? 공격이 안 다. 제발. 아이, 위험하다. 우와, 이게 어? 아, 이게 텔레포트네? 잠깐만. 오, 진짜 신기한데? 오, 역대급으로 신기한데요? 일단 플레이어를 때려서 플레이어의 영혼을 떨어뜨리고 거기로 텔레포트하는 그런 방식이네요. 오, 되게 신박하다. 오, 벌써 이거 맞췄어? 안 돼! 어? 이 친구가 왜 써 이거를? <laughs> 단검을 서로 쓸 수 있네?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잠깐만, 이거 버그인가? 아니면 의도된 것인가? 내가 왕년에 테니스를 좀 쳤지. 가자! 뽕! No! 뽕! 오, 나이스. 터졌어. 터졌는데 뭐가 왜 아무것도 효과가 없냐? 찡! 오, 잠깐만. <laughs> 왜 중앙에 멈추냐고. <laughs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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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도망가! 야, 이거 에메랄드 버려야 돼. 어? <laughs> 침대가 또 언제 깨진 거지?
아, 이거 어떻게 하면 그 재미를 볼 수 있을까? 한 번 더 가보자. 단검을 정복해버리는 거야. 그러면 영혼을 빼려면 굳이 검으로 때려야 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? 멀리서 눈덩이를 던지고 영혼이 빠지면 접근해서 때리는 거지. 사사삭! 우리 편에 마롱이가 있어. 마롱 <laughs> 티셔츠를 숨기고 있었어. <laughs> 자, 여기서 눈덩이를 사가지고 이 이론이 맞는지를 검증을 해봐야 돼. 그렇죠? 이것도 공격으로 치는지. 아, 안 나오는데? 나이스? 컷! <laughs> 무서워요. 가죽 갑옷은 무서워요. 아, <laughs> 가죽 갑옷 공포증 생기겠다. 잠깐만. 오지마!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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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! 얘들아, 내 뒤에 가죽 갑옷 온다. 자, 이거 텔포하고, 오오오, no no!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영혼, 그렇지. 영혼 먹고. 좋은 거 맞나? 일단 컷하긴 했는데. 오? 좋은 건가? 아, 이거 때리다가 영혼을 그냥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오케이, 한 명 떨궜고. 본의 아니겠다. <laughs> 두 명 컷. 여기 있다. 여기 무빙이 이상해. 왜 이렇게 빨라? 어? 어디로 갔어? <laughs> 야, 이거 너 가져. <laughs> 아파, 아파. 그건 아프다. 철검은 아프잖아요. Oh, no. 아, 저 영혼을 여기서 어떻게 못 땡겼으나? 영혼 거리가, 그렇지! 영혼 또 먹고, 오케이. 아, no! 자, 바게트로 밀어버리기! 바게트로 밀어버리기! <laughs> 안 돼! 어? 어? 나이스 컷! 어? 뭐야 저거? 몸이 왜 분리가 됐어? 오, 도도! <laughs> 마롱이들아, 우리 이길 수 있을까? 깍! 하고 도도가 대답했는데 이게 긍정인지 부정인지 모르겠어. 우리가 지킬 거야. <laughs> 마롱이들의 호의를 받다니 너무 영광입니다. 영광TV야. 아, 저 앞에 보라색 떨어졌는데 얘들아 저거 뺏기면 안 된다. 그런데 여기 스피릿 무서워. 공격 안 하네. 아군이다. 아군이다. 뚜리야! 뚜리야! 뚜리야, 이러면 곤란해. No, no. 와, 창 있는 친구였어. 우와! No, 도망가! 이거 도주 좋은데? 오? 한 7초 정도 유지되는 것 같아요. 이속 추가 같은 게. 오, 괜찮다. 중앙에 이제 갑니다. 그 빨간 창 잊을 수 없어. 빨간 창한테 복수를. 와우! 살았다. <laughs> 와, 저 겁나 무섭네.
눈덩이로는 안 되는 것 같은데? 그쵸? 영혼 먹고. 아, 아깝다, 아깝다, 아깝다. 그치만 여기서 눈덩이를 맞춘다면? 아! <laughs> 쉴드 쓴 것 봐. <laughs> 똑똑해. 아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실화야 이거? 펑, 펑, 오, 후후. 오, 이거 역전 가능하겠다. 오, 지금까지 놀고 있었는데 이거 역전 가능합니다. <laughs> 유지검이 나왔다. 어? 나이스 컷. 노랑팀 저 친구가 마지막인데요? 아니, 검이 안 보여 버그 때문에. 여기서 텔포하고 오케이, 스르르 긁고 숑! 뻥! <laughs> 숑! 뻥! 오오오오 no! 아! <laughs> 오, 잠깐만, 유성우다, 유성우다, 유성우다. Nice. 렉 back, lag back, lag back. Oh no! 뭐야 이게? <laughs> 아니, 달려도 달려도 원점이잖아. 잠깐만. 앞에 이거 왜 사라지는 거야? 걸렸겠다, 걸렸겠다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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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도 안 까지는데? <laughs> 아, 유성우 meteor 때문에 터졌는데요, 게임이? 오? 오? 어? <laughs> 기념 촬영이나 하자, 마롱이들아. <laughs> 다 하나로 통합해서 사진 하나 찍고 딱 끝내자. 이건 망했어 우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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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진다, 때려진다, 때려진다. 나이스. 아, 근데 영혼이 안 먹어진다. 영혼이 안 먹어진다. 아, oh no. 발사. 오? 오? <laughs> 잠깐만, 이게 돼? 발사. 오? <laughs> 이게 왜 되는 거야? 와, 이거 기적이다. 뻥. <laughs> 아니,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생각하던 쌍검이랑은 좀 달라. 난 쌍검 슉슉슉 휘두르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런 키트는 아니고 그냥 <laughs> 그 유지 스타일의 느낌을 기대했는데 유지랑은 조금 반대였어요. 여기 에메랄드 줍던 친구 있다. 이 친구들 잡아야 돼. 오, 뭐해? 잠깐만, 이거 왜 이렇게 <laughs> 너무 느린데 반응이? 나이스. 어우, 장비창 켜져서 깜짝 놀랐네. 자, 이렇게 밑으로 내려간 김에 자리를 한번 바꾸자고. 떠러런 떠러런 떠러런. <laughs> 친구야, 거기서 그렇게 어떻게 천천히 움직이는 거지? <laughs> 오, 저기서 저렇게 앉아서 여유를 부린다. 자, 이 친구 자신 있나 보죠?
바로 컷. 뽕? 용, 용. 잠깐만. 나 방금 단검 왜 나왔어? 단검이 나오는 이유를 알려줘. <laughs> 아, oh no, oh no. 이렇게 위치 바꾸고 정신 못 차릴 때 이렇게 다시 오호! 이렇게 캐고 위로 올라가서 오, 살려줘. 내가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잘못했다고. 슛! 오, 잠깐만, 잠깐만. 이 친구 바주카 있어. 잠깐만. 나 나무검인데? 어? 컷인가? <laughs> 오! 와, 위험하다. 영혼 먹고 바로 빠져나가기. 오, no. 야, 일로와, 일로와. 컷! 이렇게 방어 미리 까주고 <laughs> 마지막으로 남길 말은 사사사사사사사삭 컷! 어? 저기서 쏘는 것 같은데? 봐봐, 배달 오잖아, 배달 오잖아. 짜장면 배달 왔어. <laughs> 너무 아파. 가자. 블루팀 얼마나 성장했을까. <gasps> 와, 이 무서운 녀석. 벌써 이, 레벨이다, 레벨이다, 레벨이다. 튀어. No. 와, 레이지 블레이드 깜짝 놀랐네. 바로 옆팀이었잖아. 나이스. 한 대 맞춰. 아, 맞다. 공어지. 오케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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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깐만. 너무 어이없게 잡았는데? 아, 화살을 조심했어야죠. <laughs> 아, 이거 큰일 났네. 그냥 한 명씩 다 긁어가지고. 이 뭐야? 왜 여기로 가죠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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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얘들아, 너희 침대를 너희가 노출함. <laughs> 컷! 오! 얘들아, 와, 단검 뭐야? 잠깐만. 나이스 컷. 오, 파랑 다 잡았어. 잠깐만, 이거. 어? 내 화염. <laughs> 아이고, 친구야, 미안하다. 미안해. 이게 딱 먹고 삭삭. 오케이, 컷. 아, 좀 미안하다. 호로로. 오, 승리. 잠깐만, 그러면 오히려 솔로를 해야 되나? 이 키트는? 1대1에서는 무조건 좋은 것 같거든요? 이게 럭키블럭이라 상황이 통제가 안 돼서 그랬지 솔로로 간다면 양털 한 세트면 가질 것 같은데요? 왠지? 응, 안 가죠. 얘가 나무검으로 돌검을 이길 수 있냐, 그게 핵심이거든요? 이 친구 유지 키트네요. 나이스.
한 대, 한 대. 아, 한 대였으면 되는데. 나이스 컷. 아, 아깝다. 침대 안 잃을 수 있었는데 이거는 안 잃었어요. 여기도 50개 모였을 거고 돌검에 이렇게 사고 이쪽으로 원정을 떠나자. <laughs> 여기서 뭐해? 오? 오? <laughs> 아, 맞다. 침대 깨는 거 까먹음. 호로록. 미안해. 뭔가 얘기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지 뭐. 여기 노랭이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 침대 깨져 있어요. 쫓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나이스 컷! 오! 여기서 중앙을 한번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중앙에 에메랄드. 중앙에 아무도 안 온 것 같아. 저쪽, 아, 한 명 왔다. 데미지 많이 입었다. 컷! 오! 와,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모았냐? 다이아 갑옷 사고 여기다가 엔더 펄하고 풍선. 오, 충분해, 충분해. 미안하다 친구야. 수고했어. 오케이. 나오면 바로 때려버리기. 잘 가요. 오! 승리! 오! 오, 괜찮네 이거. 솔로에선 되게 좋은데요?
이렇게 인간 럭키블럭은 이블린 키트에 완전히 적응했다고 한다.
가질까? 저기까지 가질까? 먹고, 오케이. 나이스 컷. 오케이, 컷. 어? 갈 수 있나? 오, 이게 되네? 오, 추격 괜찮다. 괜찮은데? 숑! 뽕! <laughs> 숑! 뽕! 오오오오, no! 와! <laughs> 오, 잠깐만. 유성우다, 유성우다, 유성우다. 나이스.